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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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나 빨강 빨강 그냥 오른쪽에.
파란색, 파란색 일곱 시, 파랑 일곱 시.
빨강 오른쪽 빨강 오른쪽 빨강 오른쪽. 빨강 김부하. 빨강 아무도 없어. 어, 서포터끼리
좋은데 나.
에휴, 도구, 도구 쉑들.
그냥 빨갱이가 되어. <laughs> 아파 아파.
<laughs>
애기 열네 줄. 그만 때려.
몽환술사 일곱 시. 이거 무력화 해줘야 돼.
무력 무력. 엘라가시아 안돼.
좆됐다.
무능한 사막.
<laughs> 나 맨날 세훈님 망치 맞고 뒤져.
이 견고한 막. 왼쪽 사람이 뭐 풀어줘야 돼. 보석 풀어줘야 돼. 이제 딜러.
<laughs> 물빨러 새끼.
드레이브님 내려오시라고요.
이건 기회야. 이거 계속 강화를 해야 한다 이거.
점프.
여기가 빈틈이다. <laughs> 고창 지원 가는.
고창 지원?
<laughs>
본, 본원 경용창 느낌인가? 어딨어?
그니까.
여기 있다. <laughs> 경용창으로 유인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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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안 한다. 딜 안 한다.
<laughs>
나 딜 안 해.
경룡창으로
나 딜 안 해. 딜 안 해.
입구조 복귀단.
야, 경용창.
<laughs>
에, 딜합시다.
회식하러 가는 꼬다지가 너무 좋아요.
땡? 이 사람. <laughs>
<laughs> 누구세요? <laughs>
엔티엘 당했다 씨발. <laughs> 내, 내 쁘르로세 어디 갔어?
누구세요?
<laughs>
당신 누구세요?
처음 보는 훌라랑 같은 방을 쓰다니. 저는 버려졌습니다.
더 올라.
벌써부터 그렇게 예뻐지셨습니까?
<laughs> 쁘르로세 비치년. <laughs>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이거 또 딜컷 해야 되겠죠?
그러겠죠?
떠드릴 거야, 떠드릴 거야.
스피커스 왜 이렇게 많이.
아니 너무 강해졌어 진짜. 내가 강해질 필요가 없겠는데?
<laughs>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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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나?
<laughs>
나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오각형, 오각형, 오각형.
오각형.
아니요, 세호님이 한시라니까요.
회원이 한시로 가신다.
아,
여긴 열한 시, 여긴 열한 시잖아.
한시, 한시, 한시,
아, 여기다.
아이 뭐야, 와.
어? 아,
아이고, 심포니야. <laughs> 여기
좋냐, 좋냐, 좋냐.
아, 나 방향성이 없어서
아, 한시라고 했잖아. 너 잘못이야.
방향성가 없다고, 씨발.
그니까 너 잘못이라고.
맞아. 왜, 너, 너가, 너가 죽을 판이지, 이거?
엄명명.
어이가 없네?
정치 씨발 좆되네.
그렇게 치면, 그렇게 치면 사실 모든 잘못은 다람쥐야.
이 컨텐츠를 만든 금강산의 잘못 아닌가?
아, 이걸.
씨발.
아슈타로테를 만든 금강선을 채용한 스마일게이트를 건설한
어디까지 올라가 이 씨발.
음악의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미군이 이 차 대전 이겼으면 안 됐지, 그러면.
<laughs> 씨발.
보내면 어,
육내매 생긴.
안 돼. 접힌다.
인생샷 많이 봤네.
몽환이 짙어지고 있고 아브렐슈드의 역겨운 기운이 느껴진다.
<laughs> 렉 줄이려고 저 단순한 거 봐, 저거.
뭐야 뭐야 가,
만반의 준비.
어차피 있는 건데.
갑자기 뒤집어지네. Hi.
여기, 여기, 여기. 뭐예요? 아, 나 여기다.
와 지린다 씨발 존나 이뻐 그냥.
저게 뭐야?
깔, 깔쌈하다, 저거. 낙인 조심.
나는 여섯 시 안에,
산책해야지.
오, 낙인 너무 많아.
여섯 시에 짜져 있을 거야.
줄 어디야 줄 어디야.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에 있어.
어, 무능한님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씨발 나 먹었어?
어.
가면서? 아.
아, 됐지, 이번엔?
응.
안 되니까?
어, 뭐야.
아직 나긴 안 사라졌어.
어? 물 쳐서 먹지 않았어?
어, 잠깐만, 나. 아니, 씨발, 이거 개오바 아니야?
이거 억까다.
이거 십억 가당했어, 진짜로.
넬라로 버텨야.
바로 가. 다음 세로, 다음 세로.
어?
아이고, 아프다. 갈 수 있음?
어! 세이프! 이것이 건슬링어! 차력쇼! <laughs>
즐겁다.
빠르다.
삼십 기상기 있어?
어. 빰. 아우, 나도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지.
나도.
나도 갔다 와야지.
순리가 영리, 영리가 멀리, 뭐시기 뭐.
혼돈의 기둥이 질서를 꿰뚫고 태초의 손길이 태양을 빚어내면 빛의 의지는 심연으로 굴복할지어다.
이거 보고 가야지. <laughs> 아브렐슈드 모두의 마블 하고 있다. 주사위 굴리.
운명의 궤적이 돌고
따라간,
마이카.
My turn.
만물이
더블.
따라간.
혼돈으로 회귀하는 날, 모든 것이 새롭게
어떻게 맵이 삼 곱하기 삼이야. 개똥망맵 아니야 이거. 세 개 먹으면 라인 독점이.
<laughs>
시작되리라.
아니, 저, 저 끝에는 이제 무인도랑 비행선 한
빛
공항이니까.
개 먹으면 바로 라인 득점이었습니다.
그렇네.
혼돈으로
하나 먹으면 바로 라인 독점이.
주사위 십이 나오면은 세 바퀴 돌 수 있어.
주인을 정하리라.
<laughs>
개쩐다.
와우.
순리가 무너져 영리가 되고 영리는 순리가 되어 바로 서리라. 심연의 군주가 돌아오리라.
아, 맵 존나 이쁘다.
아.
다음부터는 어 진짜 놀래라.
아?
오, 쉣.
진짜 죽을 뻔했는데.
아, 방금 진짜 존나 쫄렸다, 방금 거.
도전.
아, 쫄? <laughs> 아.
에이.
박제가 너무 무서워요.
어?
아, 내 서포 받으지.
노랑석 근데 어 어떻게 이거? 여기 점프.
열로, 열로 뭐라?
어디로?
어?
아, 노랑 운석 말고 저거.
어?
어?
간식 좀 챙길.
야, 나 어떡해?
무인, 무인도 갇혔는데?
세 턴 뒤에 나와요, 세 턴 뒤에.
마블. 어, 님들 지금임. 똥컨, 똥컨 온.
팔, 팔문둔가.
진짜 사문이야?
어, 사문 개방.
안돼.
실패하면 싸버리고 만다.
아니 이게 싼 거라니까요?
안 쌌어.
나온다.
빨리, 빨리.
뭐가 나온다는 거야?
왜 스키 없어?
똥문둔갑 씨팔.
어. 어?
어?
아, 이거 다 자기
어, 저번에 그러지 않았어.
레전드.
이거 다 같이 죽는 거 처음 본다.
<laughs>
야, 잡히지 마, 잡히지 마. 시정 있는 사람.
시장, 시장 그랜드였어.
어, 어.
나이스.
마지막 시간이다 이거.
어.
여기 올라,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어, 어 올라왔어.
운석, 운석.
오케이.
운석, 운석. 둘이는 거기. 오케이, 한시 몰고.
벤츠.
벤트 조심, 벤트 조심.
어이, 미친.
개씨발. 아!
다리우스까지.
아이고.
아, 이거 다리.
어,
태훈님 그냥 살아요. 이거 아재 나타.
어, 버티고, 어, 아제나.
어, 야, 야, 공대장 줄게, 기다려봐.
자유술 저 밑에 깔아버리면 어떡해, 이거.
그러니까 저건 어떻게 피해?
어.
어, 나가. 한 번 더? 어, 어?
나이스.
마지막 시정.
마지막 시정이야, 저거.
이거
네, 맞아.
인디어 아껴요?
네, 네.
그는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냥 지금 딜 가.
괜찮아, 괜찮아. 딜해도 돼. 딜 빡셀 타임. 어, 안 돼. 중앙, 중앙, 중앙 조심.
풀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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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부서진다, 거기. 안 하고.
어, 뭐야?
어?
어?
왜?
아, 제가 혼자면 안 되나 보네.
어.
아, 아,
아.
아, 진짜 건데.
씨발. 아니, 씨발, 저거 다리우스 진짜 개입 아니냐고.
아, 저거 씨발 에바지.
아씨, 막, 막탈래? 진짜 막탈래?
어, 알았어. D, B.
브리핑 해주세요, 패턴.
네.
지금 딜 몰아야 돼. 아예 끝냅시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알아서.
던질 거 다 던져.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시정 씹어야 돼, 시정 씹어야 돼.
어, 시정. 뒤져 이 개새끼야.
끝났다.
Deal, deal, deal.
이걸 막대깨네.
아.
나 진짜 또 노클이야.
마지막엔 서서 크지.
와,
마지막엔 서서 크지.
아, 성공했어.
아, 더보기에서 더 반대편, 반대편도 가져갑시다.
얘 우냐? 이거 짜는 거야?
예언된 순간이
아니, 땀 흘림.
아, 땀이야? 아, 깜짝이야.
도래하였다.
아,
너무, 너무 코팅돼 있어.
<laughs>
음.
집 짰으면은 진짜 뒤질라고 씨발.
어, 누나.
내가 더 빡쳤는데.
아, 드디어 성불한다. 아.
해응 이 누나 눈가에 마지막에 흰색이었다가 검은색으로 변함.
붉은 달이 떠오르리라.
서포 없어도 깨네.
거북이 잊지 말고.
네.
<laughs>
나 페름남부 오십 퍼센트 됐어.